이번 영상에서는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답답하면서 쓰러질 것 같다는, 그리고 이 증상이 언제 또 나타날지 몰라서 운전도 못하고 비행기도 못한다는 공황장애에 대해서 해아림한의원 분당점 손지웅 원장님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가슴이 두근거리고 답답해지면서 숨쉬기 힘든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는 너무 불안해서 생활이 안 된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공황장애일까요? 아니면 불안장애 때문일까요? 공황장애와 불안장애의 차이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공황장애와 불안장애는 비슷해 보이지만 증상과 발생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불안장애는 사실 공황장애와 같은 다른 정신과 질환들을 포함하는 큰 범주의 개념이에요. 흔히 말하는 불안장애는 범불안장애를 뜻하기 때문에 공황장애와 범불안장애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황장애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극도의 불안과 공포감이 수분 내에 최고조에 이르고 호흡곤란, 두근거림, 마비감, 어지러움, 구역감 등의 신체 증상과 이러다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의 정서 반응을 느끼게 됩니다. 공황발작은 시간이 지나며 차츰 안정되지만 추후 재발에 대한 불안으로 인해서 발작과 관련되었다고 인식되어 버린 장소나 상황을 피하고, 운동을 해서 숨이 차고 두근거리는 것처럼 다른 이유로 발생하는 유사한 신체 감각에 대해서도 지나치게 민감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범불안장애도 정신적, 신체적 측면에서 증상을 보이는데요. 정신적인 증상이 자율신경의 균형을 무너뜨려 신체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정신적 증상은 건강이나 직업, 경제력, 인간관계 같이 일상생활에서의 다양한 사건들에 대해 왠지 최악의 결과로 진행될 것 같은 근거 없는 불안을 느끼고 그 생각을 멈추려고 해도 멈출 수 없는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불안과 긴장의 감정은 교감신경의 항진과 부교감신경의 기능 저하로 자율신경의 불균형을 유발하고 두근거림, 두통, 어지러움, 상열감, 식은땀, 떨림, 근육통, 신경통 또는 식욕 저하나 소화불량, 수면장애 같은 신체 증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공황장애가 특별한 이유 없이 증상이 시작되어 10분에서 30분 정도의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반면에 불안장애는 다양하지만 어떤 요인에 의해 불안감을 느끼고 오랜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만성적인 불안을 호소하게 됩니다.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막히는 증상, 본인도 모르게 겪고 있을 수 있는 공황장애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공황장애에서 보내는 초기 신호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황 발작만 놓고 보면은 전체 인구의 30% 이상이 경험하고 지나갈 만큼 흔히 나타나는 증상으로 볼 수 있어요. 발작이 단순히 해프닝으로 끝나고 일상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다면 공황장애로 진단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발작을 경험한 후에 재발에 대한 예기불안과 전조 증상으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또는 생활상의 제약이 발생한다면 공황장애로 진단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공황장애 초기 신호 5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갑작스러운 심장 두근거림, 가슴 답답함. 특별한 이유 없이 심장이 쿵쿵 뛰고 가슴이 조여오는 느낌이 듭니다. 휴식을 취해도 진정되지 않고 불안감이 엄습하여 마치 심장마비가 오는 것 같은 공포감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 호흡곤란, 질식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공기가 부족한 것 같고 숨이 가빠지며 과호흡 증상이 나타나고 깊이 숨을 쉬어도 답답한 느낌이 지속됩니다. 엘리베이터나 지하철, 비행기처럼 탈출이 어려운 공간에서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세 번째, 극도의 불안감, 죽을 것 같은 공포감. 곧 큰일이 날 것 같은 두려움, 죽을 것 같다는 이유 없이 심한 불안과 공포가 밀려옵니다. 일상생활 중에도 갑자기 극심한 불안감이 덮쳐오기도 합니다. 네 번째, 어지러움, 비현실감. 갑자기 눈앞이 핑 돌거나 심하게 어지럽고 마치 내 몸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현실감이 떨어집니다. 주변에 흐릿하게 느껴지고 사람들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공황 발작에 대한 걱정, 회피 행동. 또 공황이 올까 하는 예기불안이 커지고 혼자 집에 있거나 외출하는 상황을 꺼리게 됩니다. 사람이 많은 곳이나 폐쇄된 곳, 탈출이 어려운 공간을 피하게 됩니다.
공황장애에서 벗어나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이 시도되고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심리치료를 받고 있다. 어떤 분들은 정신과약을 먹고 있다. 또 어떤 분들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효과가 없어서 한의원에서 치료하고 있다. 공황장애 치료를 위해 한의학과 양방정신과에서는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공황장애 치료 방법은 크게 심리치료와 한방치료, 양방치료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심리치료 방법은 인지행동치료인데요. 인지 재구조화로 잘못된 생각을 교정하고 공황 증상을 유발하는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시키는 노출요법, 호흡이나 명상을 통한 이완요법이 있습니다. 한방, 양방 모두 인지행동치료를 병행하는 공통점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질환에 대한 접근 방식이 다르며 각각의 특성과 장점이 있습니다. 양방에서는 공황장애 치료를 주로 항불안제, 항우울제, 벤조디아제핀, SSRI 계열의 약물로 진행됩니다. 이 약물들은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맞춰 불안과 공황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양방 치료의 장점은 빠른 증상 억제입니다. 그러나 약물에 대한 의존성이 생길 수 있고요. 일부 약물은 장기적인 사용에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공황장애를 정신과 신체의 불균형으로 보고 이를 체질, 기혈, 음양의 균형을 맞추는 방식으로 치료합니다. 한방치료의 장점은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적고 신체적, 정신적인 균형을 맞추는 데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장기적인 예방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의학은 개인의 체질에 맞는 맞춤형 치료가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양방은 증상 완화와 빠른 효과를 중시하는 반면 한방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고 원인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데 집중합니다. 양방은 약물의 효과에 중점을 두고 한방은 한약, 침, 뜸 등을 통해 기혈과 정신적 안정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양방은 빠른 증상 완화가 가능하지만 장기적으로 약물에 의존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한방은 증상 완화뿐만 아니라 예방과 재발 방지에도 효과적일 수 있지만 시간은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양방과 한방 치료는 서로 보완적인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양방의 약물 치료로 증상을 빠르게 억제하고 한방 치료로 장기적인 안정과 예방 효과를 높이는 방식으로 병행할 수 있으니 환자의 상태와 필요에 따라 두 치료 방법을 적절히 조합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 공황장애 진료를 보면서 문의를 많이 받는 케이스가 양방 약물을 복용하고 있지만 증상이 완전히 통제되지가 않고 약물이 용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경우들입니다. 이런 경우 양방 약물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한방 치료를 병행하고 증상이 개선되는 양상을 확인하면서 양방 약물을 서서히 줄여나가 최종적으로는 완전히 끊을 수 있게 해서 치료를 종결하고 있습니다.
기억나는 분 중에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 중에서 3개월 뒤에 아들 결혼식이 있대요. 그래서 본인은 그때까지 꼭 공황장애 치료를 해야 한다고 이렇게 부탁 말씀하신 분이 있었는데 가능할까요? 어떨까요? 그리고 만약에 그렇다면 공황장애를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진단하고 접근하는지, 그리고 공황장애 치료에 주로 사용되는 한의학적 치료법은 어떤 건지, 그리고 한약은 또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한의학 치료가 공황장애의 효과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공황이 아주 약하게 나타났을 경우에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공황장애 진단을 받은 경우 3개월 만에 완전히 치료되는 경우는 좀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인과 증상의 정도에 따라 공황장애 치료기간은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공황장애 치료에 어떻게 접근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의학에서 공황장애는 심과 간의 불균형, 기혈의 순환장애, 담음, 신허 등을 원인으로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심은 정신과 감정을 주관하는데 불안과 초조가 심해지면 심화가 과도해집니다. 간은 기혈의 소통을 담당하는데 스트레스나 화가 간에 쌓이면 기혈이 뭉치고 소통이 저해되어 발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혈의 기능이 약해지면 마음이 안정되지 않고 불안을 느끼고, 기가 원활히 흐르지 않으면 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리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담음의 현대적 의미는 생체 노폐물로 볼 수 있으며 처리되지 않고 쌓이게 되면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은 생명력의 근본인데 기능이 떨어지면 무기력과 피로를 동반하고 불편한 컨디션이 지속되면서 불안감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 치료는 환자의 체질과 증상에 맞춰 진행되며 한약을 기반으로 침과 뜸, 약침, 추나요법, 그리고 생활관리를 종합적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한의학 치료는 질환의 원인을 다스리는 방식으로 공황 증상의 완화뿐만 아니라 재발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약 치료는 환자의 체질과 증상에 맞춰 귀비탕, 소요산, 온담탕, 시호가 용골모려탕 등을 처방하며 불안, 초조의 심리를 안정시키고 자율신경 균형을 회복하여 수면과 소화기능, 두근거림, 답답함과 같은 신체 증상을 개선시켜 공황장애의 빈도와 강도를 감소시키게 됩니다. 침과 뜸, 약침은 백회, 내관, 전중, 중완 등의 혈자리를 자극하여 기혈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긴장을 완화시킵니다. 한약 성분으로 구성된 약침은 혈자리를 자극하는 작용과 심리적인 안정을 돕는 작용을 합니다. 한의학 치료는 공황장애에 대한 몸과 마음을 함께 다스리는 전인적 접근을 취하여 자극에 대한 조절을 키우는데 개개인의 체질에 맞는 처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작용이 적습니다. 또한 자율신경계 조절을 통해 심계항진과 호흡곤란 같은 주요 증상을 완화하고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뿐 아니라 유발 원인을 해소하여 한약을 끊고 나서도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